음, 그래서 이게 신경 청소가 되는 부분인데, 음? 따라하고 있나요? 파, 피, 포, 페, 포 할 때 입술에 붙어. 음. 아, 건희님의 좋아요 테크 좋아라. 건희님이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큰 기린 그림이다 이러면서 발음 연습을 시켜주시고 계신데요. 어, 건희님의 두 번째 팬이 되어보렵니다. <laughs> 우리, 우리 서로 마팬 할까요? 어, 건희님은 부산 피플인가? 아, 건희님의 좋아요 테크 좋아라. 민구 오빠 오늘 쉬어요? 왜죠? <laughs> 신날이야? 축하드리고. 원토님의 좋아요 테크 좋아라. 오, 건희님 저 잘해요. 어, 그래요? 어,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이런 거 잘 해보지는 않았는데, 어, 잘한다 칭찬 감사합니다. 뭐, 이 정도는 기본이죠. <laughs> 어, 민구 오빠는 어깨가 아파가지고 쉬는 날이야? 아이고, 저런. 아무튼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어려지기 위해서 어, 파피푸페포 라리루레로를 생활하도록 합시다. 어, 음? 어려진다는 것은 뭐야? 어려 보인다는 건 뭐야? 건강하다. 나이보다 건강하다. 어? 그것이라는 점. 어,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건강을 챙겨봅시다. 파피푸페포 라리루레로 잊지 마세요. 어, 델리 안녕. 환영 안녕. Good morning. 음. 카리노. 어. 카리노? 다니야? <laughs> 그 갑자기? 음. 델리 good morning. 어, 너무 아름다운 상쾌한 아침이다. 음, 복수 타임이야? 카리노, 예쁘다, 세레, 예쁘다, señorita, 아가씨, 에스레벨로, 예쁘다. 음? 어, 스페인 인사, hola, 어, 이태리 인사, ciao, 따고, 네, 행님. <laughs> 여러분, 따라하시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어, 가해 선생님들이 가끔씩 이렇게 들어오세요. 그럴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공부를 해가는데, 음, 델리에 좋아해, 딸코 좋아라. 이렇게, 이렇게 외우는 것도지, 이렇게. 어, 혼자라고? 같이 하자, 델리야. <laughs> 나 그래서 그때 방송하면서 하나 배운 거 있잖아. 워터티엔나. 워터티엔나는 뭘까요? 중국말로 oh my god, 어머나 세상에. 어, 뭐 이런 뜻이라고 하네요.
아, 비스 안녕, 환영, 환영, Good morning. 민구 오빠의 좋아요 다 좋아라. 음, 그렇다면 델리는 이것만 기억해. 파피푸페포. <laughs> 라리로레로 요것만 기억해볼까? 어, 비스 안녕. <laughs> 알파카리 알파카. 어, 그래요. 여러분들이 가장 잊지 마셔야 될 것은, 아, 개구리 뒷다리, 파피푸페포, 라리로레로. 그중 가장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개구리 <laughs> 뒷다리. 알파카 일십 분 부두도 이크 좋아라. 고마워. 이빠카야. 음, 퇴! <laughs> 어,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방송에서 배워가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아, 개구리 뒷다리. 눈웃음. 아, 비스의 좋아해. 다코 좋아라. 여러분, 그 엄지 옆에 검지로 애교살을 올려서 눈웃음, 이효리 눈웃음을 만들어서 우리 부자 되세요. 음, 지금 개구리 뒷다리 눈웃음은 그, 어, 비스의 좋아해. 다코 좋아라. 어, 그 뭐냐, 그 웃는 관상을 만들어드리는 여러분들의 얼굴 그 관상 시스템을 그렇게 <laughs> 만들어드리고 있는, 부자 되는 관상 만들어드리는, 어, 그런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눈웃음까지. 어, 올해는 부자 되시고 연애하시라고 매일 이렇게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laughs> 과일을, 어, 개구리 뒷다리 눈웃음 생각날 때마다 하셔서 부자 되시고 연애하세요. 김현진님 어서오세요. 환영 환영. Good morning. 반갑습니다. 음, 음? 어, 김현진님, 김현진님이 백오십사 번째 페이 될게요. 응? 그림가요? 김현진님? 아, 알파카 한 달 했는데 안 생겨? 눈웃음을 치면서 여자를 볼 때마다, 여자 사람, 음, 여자 인간을 볼 때마다 눈웃음을 치고 다녀. <laughs> 알파카야. <laughs> 그러면 웃는 사람은 인상이 되게 좋아 보이면서 호감이 생기지. 없던 호감이 생길 수가 있지. 개구리 뒷다리. 아, 눈웃음. 아, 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델리 지혜 식사 몇 시 하냐고? 지혜 식사? 어, 식사는 한 여덟 시쯤 하겠지. 어, 사과, 어, 뭐, 호두 이런 거 먹으면서 아침을 먹는단다. 델리는 뭐 먹니? 김현진님이 좋아할 때 하카지 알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 웃는 느낌으로, 항상 웃는 느낌으로 여자 사람을 상대할 때 웃는 느낌으로, 어, 이렇게 표정을 웃으면서, 아, 안녕하세요. 아, 누나, 어, 누구야, 어쩌고 이러면서 웃으면서 얘기를 하는 말씀인데, 어, 그 개구리 뒷다리 눈웃음을 매일 연습을 하고 있으면 웃는 게 기본 장착이 되겠지? 음. 아, 김현진이 안녕하세요.
아, 스푼 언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사과 호두를 먹을 얘기했는데, 어, 스푼 언니 시픈, 어? 후루룩, 아이쿠, 맛있다. 감사합니다. 스푼 형님. 스푼 형님의 일 스푼 장부에 써놓을게요. 감사합니다. 어, 델리는 계란 후라이랑, <laughs> 계란 후라이랑 커피를 마실 거야? 계란 후라이랑 커피를 마신다고라? 어, 스푼 양념해 줘야 돼. 그자라. 감사합니다. 음. 계란 후라이에 커피는 무슨 조합일까? 빵이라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응? 늘 그렇게 먹고 있어? 델리야? 음. 저는 커피를 끊은 지는 꽤 오래됐고요. 네. 어, 계란 후라이를 식빵에 얹어 먹는 것도 맛있고. 아, 그리고 공백호빵이가 중년의 눈웃음은 바람기의 상징이라고 하는데, 그 눈웃음이라는 것은 뭘까? 이렇게 인간으로부터 약간 호감, 음, 어떻게 생김새 여부 없이 사람이 웃으면 좀 예뻐 보이고 인상이 좋아 보이고 호감이 가는 인상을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음, 늘 그러고 먹고 있어? 델리는? 음, 카페인 해독이? 이게 뭔 말이야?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인상이 좋다. 그리고 호감이 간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거의 웃는 관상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 어? 나 카페인 해독하라고? 이 뭔 소리야? 음. 저는 카페인을 끊고 나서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본 사람인데요. 어, 카페인이 굉장히 몸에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카페인이 좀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데 어, 그 사람이 바로 저였더라고요. 저는 커피를 끊고 나서 어, 굉장히 어, 좋아졌어요. 어, 여러모로. 음. 아? 그런 사람을 보면 <laughs> 커리노 그러라고? 그래, 인상이 좋은 사람들은 좀 예쁘잖아. 어, 생김새 여부와 상관없이 웃는 사람은 매력이 있잖아. 어, 그래서 그 연애를 잘하는 사람들을 조사를 해봤더니 생김새 여부와 상관없이 매력 있는 사람들이 연애를 잘하더라. 그 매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 매력. 매력이라는 것은 웃는 관상, 어? 웃, 웃을 때, 어?
그 매력을 어필할 수가 있지. 사람이 처음부터 이 사람이 어떤 인간인지 알 수가 없잖아. 그럼 뭘 보고 이 사람을 알 수 있을까? 표정. 그 표정을 보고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안 좋은 사람인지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웃고 있다면 어, 더 좋은 사람으로 보이는, 어, 그렇겠지? 음. 나 카페인이 해독이 안 된다고? 이게 뭔 소리야, 델리야. 나는 그거야. 그때 커피를 처음 끊었을 때 한 이틀 정도 두통이 되게 심했어. 물은 항상 많이 먹고 있단다. 어, 여러분 혹시라도 커피를 끊으실 때 한 이틀 정도는 두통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끊을 인간, 아, 끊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때 되게 깜짝 놀랐어. 내가 어디, 머리 아픈 인간이 아닌데 그때 커피를 끊었을 때 머리가 엄청 아팠었단다. 어. 물은 항상 많이 먹고 있단다. 하루 이 리터 기본이 있는 사람인데요. 어. 씨에스? 이게 뭐야? 씨에스? 음. 델리 오빠 제가 잠을 못 잔다고요? 다른 사람하고 뭔가 이렇게, 아, 델리 오빠가 아니고 델리야, 뭔가 다른 사람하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난 잠을 너무 잘 잔단다. 이 뭔 소리야? 음. 커피를 많이 마시면 밤에 잠이 안 오지? 어. 아, 까마 오빠 일십, 아이고 좋아라. 호로록. 아이고 좋아라. 어? 제 책이 나올라 하는데 갑자기 떠오른 파피푸페포. 나도 모르게 파피푸페포 재채기를 참아보려는 나 비정상이냐고? 파페피포포 아니고 파피푸페포. <laughs> 어, 파피푸페포. 밤에 잠이 안 오는 그 커피를 많이 마시면 세 시 이후로 커피를 많이 마시게 되면 우리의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요. 무엇이? 카페인이요? 음. 저도 이제 커피 한 잔 먹을 때는 뭐 세 시 이후로도 먹고 그냥 음료수로도 먹고 막 그랬었는데요. 그럼 밤에 잠이 안 와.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면. 음, 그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커피를 잘 활용하려면 그 세 시 전에 드시라. 어, 그런 말씀이 어디서 들었는데요. 네. 파피푸페포. 음. 파피푸페포로 재채기를 참아보려고 그랬어. 까망 오빠, 금민국님 어서오세요. 스푼형님, 리 스푼형님. 응? 어, 근데 파피푸페포보다 가장 중요한 건 개구리 뒷다리예요. 눈웃음, 개구리 뒷다리, 눈웃음. 어, 누나한테 좋은 소식이에요. 법원이 자율적인 접종으로 미정적, 미접종, <laughs> 미접종들을 기본적으로 어, 사회생활 못하게 강제하는 건 불법이라 판결해서 백신 패스가 점점 없어질 거라고 했다고? 어, 너무 좋은 소식이다. 그치? 아, 감자님 어서오세요. 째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저께 무슨 그런 백신 패스에 대한 토론 같은 걸 제이티비씨에서 하는 거를 봤는데, 어, 혹시 그거 보신 분이 있으신가요? 음. C는 이탈리아, 스페인에서 yes. 아, 그래? 어, <laughs> 그렇구나. 어, C는, C는 이탈리아, 스페인에서 yes를 의미한댄다. 어, 여러분 따라해볼까요? 아, C! <laughs> 어? 아. 델리는 세 잔 정도 마실 때도 있는데 잘 자? 어, 그것은 그거야. 어, 잘 잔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잠을, 숙면을 못 취하는 그런, 그런 기능이 있댄다. 어, 금민구님이 좋아해. 태크 좋아라. 어, 나도 그럴 때가 있었는데, 음, 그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알아보니까는 그게 자는 게 자는 게 아니다. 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 감장님 좋아해. 테이크 좋아라. 글민구님 누나 너무 예뻐요. 어우, 진짜 감사드리고. 그 민구의 오십이 번째 팬이 될게. 고마워. 어? 우리 서로 마패날까? 글민구야? 음. 아, 의학계도 단체로 접종을 반발하고 있어? 어, 그럴 수 있지. 음. 아, 째재님이 좋아할 테크 좋아라. 음. 아, 그 민구는 인스타 팔로우하고 하트 눌렀니, 글민구? 음. 이만 출근하고 팬 눌렀어. 고맙고. 글민구, 출근, 화이팅! <laughs> 어. 그래서 공백이 오빠는 백신 맞았어? 어, 어, 하트 패스야. 고마워, 째재님. 째재님 누구죠? 째재님. 어머, 째재님 하트 했구나. 어, 감사합니다. 음. 아, 글민구도 화이팅. 좋은 하루 보내. 근데 어디로 출근하니? 갔니, 얘? <laughs> 어, 나 인스타에 있어. 음, 방송 공지에 이렇게 써있는데, 보이니? 오른쪽 상단, <laughs> 보이니? 아, 너무 웃긴다. 음.
어, 공백 오빠, 오빠 접종했어? 공백 오빠, 오빠 일찍 맞았지? 공백 오빠. <laughs> 공백 오빠 나이가 좀 있으시다면서. 그럼 오빠 좀 일찍 맞았겠지? 공백 오빠? 아니면 컨셉인가? 구구년생이면은 늦게 맞았으려나? 근데 이게 구구육이팔이 오빠 생일이면 나랑 생일 날짜가 똑같네. 나도 이십팔 일에 태어났잖아. 아, 다니 인스타 팔로우 할 거야. 하트도 눌러줘. 음. 공백 오빠니까 우리나라가, 어. 근데 백신은 지금 되게 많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알기로. 엄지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굿모닝. 음. 어? 어, 근데 백신이라는 게 유통기한이 있는 거 아니야? 음. 지금 내가 알기로는 일억? 일억 회분이랑 오천만 회분이 들어왔다고 주워 들었는데. 엄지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엄지키님. 어, 예쁘신 분 오셨네. 엄지키님. 어, 엄지키님은 디제이 분이신가 보다. 엄지키님 이거 상태 메시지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상태 메시지를 쓸 수가 있다. 음, 요새 그 뭔가 또 스푼이 또 업그레이드를 했나봐. 음, 프로필에서 쓸 수 있는 건가? 엄지키님 안녕하세요. 몇 살이세요? 엄지키님 친하게 지내요. 예쁘신 분. 음. 그, 그러니까 백신을 빨리빨리 맞추려고 하는 게 그게 유통기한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공백 오빠? 음. 엄지키님 좋아요. 타코 좋아라. 감사합니다. 공백 오빠는 이 차까지 맞았고 부스터를 맞아야 되는데 부스터는 망설이고 있어? 아, 그렇구나. 공백 오빠는 부스터 샷. 음, 그렇구나. 음. 그치, 자기의 선택이야. 지금 이게 의무가 아니잖아. 자기가 잘 알아보고, 어, 언제 맞을지, 빨리 맞을지, 늦게 맞을지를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지금 의무가 아니고 선택. 선택이기 때문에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 그러니까, 어, 잘 생각하셔야죠. 어, 공백 오빠 팔십년생인데 왜 자꾸 누나래? 오, <laughs> 오빠구만. 혼날래? 음. 공백 오빠 팔십년생인데 자꾸 누나래. 어, 나 팔십사 년생인데, 오빠. <laughs> 어, 엄지키미는 스물한 살이야. 엄지킴. 어, 상큼이가 왔네. 어, 엄지킴. 반가워. 엄지키미는 어떤 방송을 해? 뭔가 상큼상큼한 방송을 할 것 같다. 예쁜 목소리. 그치? 음.
아, 델리는 슬슬 외출 준비한다고? 외출 화이팅! 음, 어, 그치. 의무가 아니야. 의무는 나라가 책임을 지지만 선택. 선택형 백신은 자기 자신이 책임을 지어야 돼. 자기 몸뚱이에 이렇게 주사를 받는 거니까 잘 생각하셔야죠. 음. 공백 오빠 막내 동생이 팔십사 년생이야? 음, 막내 동생이. 여자야, 남자야? 음, 팔십사 년생. 아, 델리도 좋은 하루 보내. 오늘 와줘서 고마워. 델리 키키키. 어. <laughs> 아, 여자야? 아, 요새 결혼이 필수가 아닌데 뭐 한숨이야. 어. 지금 위층도 저기, 저기 뭐냐. 오빠가 안 가는데 어떻게 동생이 먼저 가겠어. 어? 공백 오빠, 어, 오빠가 빨리빨리 가줘야지. 저기 동생도 시집을 가고 그러지. <laughs> 아, 웃겨라. 지금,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시대에, 격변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 지금 결혼이 필수가 아니라고, 동생을 왜 할머니라고 그래. <laughs> 자기 동생을 가지고. <laughs> 어? 아, 너무 웃긴다. 요즘 생일 먼저 나중에 어디냐고? 뭐 그렇긴 한데, 그 동생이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있겠지? 동생이 뭐, 뭐 남자친구가 없어? 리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퍼퍼스 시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 환영. 굿모닝. 아, 리본님 안녕하세요. 오, 리본님 오랜만이에요. 어, 저번에도 오셨